자, 인간들도 출산을 하면 예, 특별식을 먹듯이 강아지들도 출산을 하면 당연히 맛있는 거, 영양가 좋은 거 챙겨줘야 되겠죠. 그래서 오늘은 산모를 위한, 출산견을 위한 사료, 특별식이 아니고 매일 이렇게 챙겨줘요. 일단 제일 중요한 사료, 출산견 그리고 새끼 강아지들한테 국룰인 로얄캐닌 스타터, 그리고 맛있는 캔 낙낙, 이렇게. 그리고 산모한테 좋은, 인간도 마찬가지고 미역, 미역국. 이거 제가 써본 거 중에 제일 간편하고 편한 게 요거 라면 스프처럼 돼 있는데 요거 엄청 편하더라고요. 오케이. 그리고 요거 이제 불려줘야 되니까 따뜻한 물, 전기 포트기는 역시 보랄, 보랄, 이렇게 따뜻한 물. 오케이. 그리고 그리고 온도 체크. 뜨거운 거 먹으면 안, 당연히 안 되겠죠. 음, 조금 식혀줘야 될 것 같아. 식으면 줄게요. 요거는 내 특별식. 음, 이 정도 좋았어. 이 미, 씨발 이거 왜 빨아져? 멍청한 새끼가 이걸 왜 빨았는데? 에이, 또 멍청. 빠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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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왔어요. 드세요. 배가 불러요? 밟고 댕길래 막. 뭐 봤는데 맛있던데. 지금 배가 안 고픈가 봐요. 아무튼 요렇게 산모 특별식 매일매일 챙겨줘야지 찌찌도 잘 나오고 엄마나 애기나 건강하겠죠?